노는 게 제일 좋아. 뽀요TV. Let's sing 뽀로로송. 우와, 더워. 시원한 주스 마시고 싶다.
빵빵 포비의 레인보우 주스 트럭입니다.
우와.
포비의 레인보우 주스 트럭, 원하는 맛을 골라봐요. 신선한 과일 슝슝 갈아요. 시원한 주스 함께 마셔요.
우와, 뽀로로 주스, 루피 주스, 크롱 주스가 있네. 뽀로로 주스 한 잔 주세요. 무슨 과일이 들었을까요?
바나나, 오렌지, 블루베리, 뽀로로 주스 여기 있어요.
우와, 뽀로로 주스 정말 맛있어. 루피 주스 한 잔 주세요. 무슨 과일이 들었을까요?
복숭아, 딸기, 체리 넣어요. 루피 주스 여기 있어요.
우와, 루피 주스 정말 맛있어. 크롱 주스 한 잔 주세요. 무슨 과일이 들었을까요?
멜론, 키위, 블루베리, 크롱 주스 여기 있어요.
크롱 크롱. 벌써 다 먹었어?
더 달라고? 무지개 주스 한 잔 주세요. 무슨 과일이 들었을까요? 딸기, 오렌지, 바나나, 멜론, 포도, 블루베리, 무지개 주스 정말 맛있어.
포비의 레인보우 주스 트럭 최고야. <laughs>
짠! 오늘은 내가 요리사. 멋진 무지개 케이크를 만들어줄게.
우와, 좋아.
어디 보자. 밀가루, 우유, 계란, 버터. 으악, 색소가 다 떨어졌네. 아, 이럴 어쩌지. 음. 하하! 구리구리 통통통, 구리구리 통통통, 빨간색을 찾아보자. 구리구리 통통통, 동그란 사과. 멈춰 신호등. 잘 익은 딸기에서 색을 뽑으면 빨간색. 구리구리 통통통, 구리구리 통통통, 주황색을 찾아보자. 구리구리 통통통, 통통 농구공, 탱탱 오렌지. 아삭한 당근 뽑아 색을 뽑으면 주황색 구리구리 통통통 구리구리 통통통 노란색을 찾아보자. 구리구리 통통통 아이샤 레몬 달콤 바나나 띠띠빵빵 버스에서 색을 뽑으면 노란색.
으, 통통아, 배고파. 케이크 언제 되는 거야?
아, 서둘러야겠다. 아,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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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통통 남은 색깔 다 나와라 통통통 초록 파랑 남색 보라 통통통 아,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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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통통 초록 생선 파랑 햄버거 통통통
응?
남색 고양이 보라 강아지 통통통.
어?
야, 검정색.
<laughs> 이게 뭐야? 케이크가 새까매!
이럴 수가.
괜찮아, 통통아. 우리 차근차근 다시 해보자. 초록 수박 파란 하늘 남색 스웨터 보라 풍선 알록달록 무지개 다 찾았어요. 완성!
구리구리 통통통 무지개 케이크 먹어요. 알록달록 일곱 빛깔 구리구리 통통통.
<laughs> 아, 여기는 뽀로로 스포츠 경기장! 관중석의 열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네, 저기 뽀로로 선수, 패티 선수가 입장하네요. 두 선수 과연 어떤 경기를 펼칠지 몹시 기대되는데요. 자, 그럼 첫 번째 경기는 하양 하양 작은 공, 빨강빨강 실이 콕콕 던져 던져 공을 던져 날려버려 야구공! 아, 홈런! 뽀로로 선수가 던진 야구공을 패티 선수가 시원하게 날려버립니다. 첫 번째 경기는 패티 선수의 승리! 주황주황 커다란 공, 검정검정 줄이 쭉쭉 튕겨 튕겨 공을 튕겨 휘 던져봐 농구공! 아! 뽀로로 선수의 덩크슛! 마치 하늘을 나는 것 같습니다. 펭귄은 하늘을 못 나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뽀로로 선수의 승리! 초록초록 작은 공, 하양 하양 줄이 쭉 넘겨 넘겨 공을 넘겨 네트 위로 테니스공! 패티 선수의 강 스매싱! 아, 공이 그만 땅에 박혀버렸습니다. 꺼내려면 고생 좀 하겠는데요. 패티 선수가 뽀로로 선수를 역전합니다. 하양 하양 오각형, 검정검정 오각형 차라차차 공을 차 슛! 축구공! 뽀로로 슛! 골인입니다! 골인! 뽀로로 선수와 패티 선수 동점입니다. 정말 막상막하군요. 오늘 안에 승부가 나긴 하는 걸까요?
하양 빨강 야구공, 주황 검정 농구공, 초록 하양 테니스공, 하양 검정 축구공, 하양 빨강 야구공, 주황 검정 농구공, 초록 하양 테니스공, 하양 검정 축구공. 치열한 경기 끝에 과연 최후의 승자는? 아, 이럴 수가. 두 선수 모두 레드 카드 퇴장당하고 맙니다. 저런, 반칙은 no no, 안 돼요. 그럼 지금까지 해리캐스트였습니다. 뿅.
어떤 약을 지어드릴까요?
빨간색 약을 지어주세요. 딸기맛 알약, 딸기맛 물약, 딸기맛 가루약, 빨간색 약 먹어요. 빨강, 빨강. 주황색 약을 지어주세요. 당근맛 알약, 당근맛 물약, 당근맛 가루약, 주황색 약 먹어요. 주황, 주황. 노란색 약을 지어주세요. 레몬맛 알약, 레몬맛 물약, 레몬맛 가루약, 노란색 약 먹어요. 노랑, 노랑. 초록색 약을 지어주세요. 메론맛 알약, 메론맛 물약, 메론맛 가루약, 초록색 약 먹어요. 초록, 초록. 파란색 약을 지어주세요. 블루베리 알약, 블루베리 물약, 블루베리 가루약, 파란색 약 먹어요. 파랑, 파랑. 우와! 무지개색 약을 지어주세요. 딸기맛, 당근맛, 레몬맛, 메론맛, 블루베리, 무지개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laughs> 알록달록 자판기. 오, 에디의 알록달록 주스 자판기. 동전을 넣고 원하는 색깔의 버튼을 눌러보세요. 어떤 주스가 나올지는 비밀. 하, 하, 하. 알록달록 알록달록 무슨 버튼을 누를까? 음, 나는 빨간색으로 할래. 빨간색, 빨간 주스, 빨간 주스. 무슨 맛 주스 주스가 나올까?
빨간색 주스 나왔습니다.
으차! 우와, 이건 딸기 주스야! 빨간 딸기, 빨간 딸기, 빨간 딸기 주스 맛있어! 어? 예쁜 자판기가 있네. 알록달록 알록달록 무슨 버튼을 누를까? 나는 노란색. <laughs>
노란색.
노란 주스, 노란 주스, 무슨 맛 주스가 나올까?
노란색 주스 나왔습니다.
<laughs> 우와, 파인애플 주스네. 노란 파인애플, 노란 파인애플, 노란 파인애플 주스 맛있어. 그럼 나도 먹을래. 크롱. 알록달록 알록달록 무슨 버튼을 누를까? 그럼 나는 초록색. 크롱.
초록색.
초록 주스, 초록 주스, 무슨 맛 주스가 나올까?
초록색 주스 나왔습니다.
그냥. 우와, 이건 케일 주스야. 초록 케일, 초록 케일, 초록 케일 주스. 그냥 그냥 그냥. <laughs> 그럼 케일은 몸에 얼마나 좋은데. 그냥 그냥. <laughs>
일, 이, 삼, 사, 오 알록달록 물고기를 만났죠. 육, 칠, 팔, 구, 십 여러 마리 물고기를 만났죠.
일, 이, 삼, 사, 오 알록달록 물고기를 만났죠. 육, 칠, 팔, 구, 십 여러 마리 물고기를 만났죠. 이 물고기들은 열대어라고 불리죠. 노란색 물고기, 주황색 물고기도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알록달록 물고기를 만났죠. 육, 칠, 팔, 구, 십 여러 마리 물고기를 만났죠. 이 물고기들은 열대어라고 불리죠. 파란색 물고기, 초록색 물고기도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알록달록 물고기를 만났죠. 육, 칠, 팔, 구, 십 여러 마리 물고기를 만났죠. 이 물고기들은 열대어라고 불리죠. 하얀색 물고기, 검정색 물고기도 있어요.